어휴, 비가 와서 지, 그래도 지지대 받기가 조금 쉽겠네.
훨씬 쉽지.
<laughs>
잘 들어가.
지지대 하면 오십 퍼센트는 다 심은 겁니다. 아유, 이러니 고추가 얼마나 손이 많이 갑니까?
하늘이 도와주는구만.
그러니까 비, 비 자주 와서 심을 때도 물도 안 주고,
네. 어,
또 지지대 박을 때도 땅이 물렁물렁해서 잘 들어가고. 아이고, 고추 농사 이렇게 애써서 지 이런 거 생각하면 누구하고 못 놀아 먹는데, 그래도 또 해놓으면 또
주고 싶지.
주고 싶지. <laughs> 응.
사람들 주고 싶지.
또 그 사람들도 또 그만큼 또 보답하잖아. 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직접 지은 농산물 사 먹는 게 좋지. 잘못하면 또 중국산 속아서 사, 사 먹잖아. 빠놓으면 똑같으니까 몰라요. 몰라, 몰라, 몰라. 아이, 고추 다 심었고 말 받고 이제 뭐해요? 좀 쉬지. 안 들리십니까? 뭐해요?
고추 매지.
고추
고추 끝내요.
고추 매지는 뭔 말입니까?
안 매주면요, 바람에 흔들려서요, 스트레스 받아서요, 안 커요, 안 커.
고추, 예, 안 커?
어,
아니, 근데 너무 일르지 않냐 이 소리죠.
안 일러요.
하기야 뭐 일를수록 나쁜 건 없, 없겠지.
바람에 흔들려서요, 스트레스 받아요.
예. 아, 그래갖고 고추 심은 지 이, 삼 일 됐는데 뭐 하나 하고 지금 와봤시오. 아주
스트레스 받아서 안 됩니다.
<laughs> 그래요. 부지런해요. 부지런한 새가,
고추 그냥 먹는 거 아니에요.
부지런한 새가 뭐 벌레를 일찍 먹는다나 어쩐다나.
그냥 먹는 줄 알아요.
부지런해도 너무 부지런한 것 같아요. 그냥 먹는 거 아니요?
음,
약도, 약도 해줘야 되잖아요.
약도 해야죠.
아이고, 바쁩니다. <laughs> 그래도 고추밭 심어놓으면, 심어놓고 뒤돌아보니까 심을 때는 힘들었어도 흐뭇하니 좋네. 사람 먹고 사는 거라. <laughs> 사람 먹고 사는 거라 그렇다나요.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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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니만 다니는 산길을 어떻게 올라왔습니까? 응? 여기 고라니만 다니는 데잖아요. 은밀한 곳. 고라니 서식처.
고라니가 사는 곳이에요.
그러니까 여기 일 년에 한 번 올라오기 힘들어요. 머위밭. 근데 올해 머위가 그렇게 잎새기만 좋지 탐스럽진 않은 것 같은데요. 응? 근데 고라니가 머위는 안 먹나 봐.
웃기도 해.
근데 여기는 하나도, 오늘 올해는 어떻게 하나도 안 먹었네?
올해는 고라니가 지금 적더라고.
사냥을 많이 했나? <laughs> 모르겠네. 아유,
이거 봐, 이거.
아유, 어디 얼마나 나 없는 사이에 찍었나?
많이 했잖아.
아유, 많이 찍었어요.
많이 했지? 많이 했지?
이게 보통 머위가 아닙니다.
산머위입니다. 산머위.
<laughs> 무조건 산자 들어가면 좋은 거요?
산속에 사는 머위입니다.
아니, 무조건 산자 들어가. 우리는 자랑할 거 없으니까 무조건 산, 산, 산머위, 산나물, 뭐 산고사리.
그럼 산녀, 산, 선녀, 산녀, 산녀, 산남, 산남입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산고사리.
선녀, 산남.
무조건 자랑할 게 없으니까 산자만 붙입니다. 산머위, 산나물, 뭐. 아이고. 응?
이거 봐, 이거 저 머위가 잘 됐어, 이렇게.
참. 그러게 나도 뭐 도구를 갖고 올 걸 그랬네.
응.
그냥 가만히 있어. 내가 다 해줄게. 그러니까 좋아가지고. 에이.
그냥 가만히 있어.
하지 마요. 노래 하지 마요.
해줄게.
이거 사진 찍는데 <laughs> 노래 하지 마. 노래 하지 마. 못하는 노래 하지 마세요. <laughs> 하지 마세요. 뭐 이파리 뜯어서 또 나물 무쳐 먹고, 또 이제 머위 때 먹을 때가 돼서 이렇게. 응? 이거 보세요. 하, 진짜 좋죠. 산마우라 새빨간해가지고 이렇게 커도 엄청 연하답니다. 나물은 뭐니 뭐니 해도 가마솥에 삶아야 제맛이지요. 어. 이거 보세요. 진짜 좋죠. 아휴, 이렇게 해서 껍질 벗겨가지고 말려서 지퍼백에 담아놓고는 냉장고 넣어놓고 일 년에 고사리 볶듯이 들기름 넣고 볶으면 정말 맛있답니다. 머위가 양, 야, 양나물이잖아요. 어, 위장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맛은 좀 씁쓸해도 그래도 써도 오묘한 맛이 나는 게 머우나물이잖아요. 우린 어려서부터 머위나물 먹고 커서 진짜 머위를 좋아한답니다. 그 지금까지 나이 먹었어도 위장이 튼튼해갖고 뭐 위장 때문에 병원에 가는 적은 없어요. <laughs> 아, 늘 감사하죠. 장작불 열심히 떼고 있는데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 김이, 김이 살짝 올라옵니다. 이렇게 김이 올라오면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봐야 되겠네. 아, 김 올라왔습니다. 오우, 엄청납니다. 여기, 어우, 다 됐어요. 다 됐어요. 퍼야 되겠네. 어우, 어우, 머위나물도 많이 드세요. 위장에 좋다니까. 옛날부터 내려오는 위장약이잖아요. 민간요법. 아, 아, 푸짐합니다. 아유, 이거는 언제 다 까나. <laughs> 그래도 다 까야지 뭐. 아유, 이거 손이 얼마나 가는지. 뭐 음식 하나 해 먹으려면 보통 손이 가는 게 아닙니다. 이게 고사리보다 더 손이 가. 따서 잘라서 이파리 잘라야지, 삶아야지, 이렇게 한 개씩 또 껍질 다 벗겨야지, 말려야지.
또 담궈서 또 울궈내고 또 이제 조리해야지. 아이고, 그래도 어찌합니까? 먹으려면 <laughs> 맛있게 먹으려면 어쩔 수 없지. 또 여럿이 누나 먹으니까 재미도 있고, 산속에서 또 우두거니 또 아무것도 안 신고 있으면 뭐해요? 잡념만 생기지. 손을 놀려야지. 잡념만 생기고 괜히 싱숭생숭하고 시간 때우는 것도 좋고 다 이래저래 좋습니다. 손을 놀려야, 늙을수록 손을 놀려야 된대요. 어. 너무 편하기만 하면 이렇게 일 열심히 하다가 한 번씩 쉬어야 기분이 좋지. 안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